어디 가요?
아니야, 이렇게 내려왔다. 중고 보고 왔어.
역주행? 형 잠깐 어디 저랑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laughs> 어.
큰일 났어 지금. 아니 저기 보육원 좀 가려고요.
왜?
보육원의 후원도 지금 많이 끊겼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지.
좀 쌀이나 이런 생필품들 좀 사서 보육원 좀 주려고요.
어, 근데 연락은 드려봤고?
그냥 문 앞에 놔두고 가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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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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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그 정도는 보육원에서 알아서 옮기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어른들은 그래도 계실 거야, 아마 거기.
어?
애들은 아마 뭐 고향으로 갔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어른 계실 테니까. 누구랑 가?
형이랑 저랑
얘랑?
아무나?
<laughs> 어, 얘겠구나. <laughs> 어, 하늘 촬영, 촬영 준비 거의 다 끝나갔어, 지금.
아니 스카이는 촬영 있어서. 그리고 하늘이가 가면 안 된 이유가 또 있어요.
예.
거기 아이들이 하늘이를 좋아하잖아요.
어, 어.
근데 아이들이 하늘이를 안고 싶어 할 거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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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근데 하늘이가 거기서 안 안아주면 애들이 상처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하늘이는 어차피
다르게 얘기하면 거기 애들은 날 안 좋아. 날 무서워하는.
우린 좀, 우린 좀 덜 좋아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가자, 가자.
그래서 어차피 하늘이는 촬영도 있고 하니까 우리끼리 갔다 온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가자.
릴리, 지금 어디 좀 가자.
네. 어디 좀 가자.
어,
어, 어디예요?
비밀 가자.
비밀? 네, 알겠어요.
상훈 안 바쁘지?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아까 해결할 거 하나 했어요.
그럼 나랑 어디 좀 가자. 같이.
어디 가요?
저기 보육원에 가려고.
비밀인가요? 아, 진짜요?
보육원에 저기 후원도 많이 끊겼을 거 아니야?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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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코로나라서.
네.
그래서 거기 같이 가서 쌀이랑 이런 것 좀 전달해 주려고.
네. 아, 좋네요.
근데 쌀을 어디서 사지?
저기 한인마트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한인마트? 왜냐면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쌀 싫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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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트남 쌀만 좋아해.
너무 큰 데는 조금 안전하지 않을 것 같고, 조금 뭐 빈마트 이렇게 여기 아파트 단지에 있는 요런 데 같은 데 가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네, 네.
Mua gạo ở đâu ta?
Mua gì anh?
Mua gạo.
가오.
Mua gạo á hả anh?
Gạo Việt Nam.
Ở Bình Thạnh, đường D một, phường hai mươi lăm, hai ki lô mét thôi.
hai ki lô mét à,
그럼 여기서 사면 되겠다.
Ừ.
아, 쌀집이 있어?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khoảng mười phút hả?
Dạ.
mười phút.
오케이.
음.
mười, mười phút đi xe.
음, 오케이.
오케이, đến đây đi.
Dạ. Nhưng mà anh lấy địa chỉ nha, em không có internet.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Dạ.
그거 포장돼 있는 거 저런 거 한
포대.
한 열 포대 사면 되지 않을까?
열 포대요?
저런 거?
네.
그래.
아, 조그만 거?
음.
아,
저 큰 거는 아마 우리가 거기서 내리기가 힘들 거야.
그니까요.
허리 다칠 것 같아.
어.
그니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거 열 포대인 줄 알고.
작은 걸로.
저 작은 걸로 한 열 포대 사드리면 될 것 같아.
작은 걸로. 음. 어, 어.
Cho mình mười cái nha.
Ờ, mười mười bao.
mười cái. Đúng rồi.
Rồi, ok.
Cái này một bao là bao nhiêu ký?
mười ký.
mười ký.
mười ký à? À ok. Mà, bao nhiêu tiền anh?
Ờ, mười tám ngàn một ký. mười bao là một triệu tám.
mười tám ngàn một ký. Ok. 줄리야, 차에 좀 옮겨달라고 해줘.
Dạ. Nè.
차, 차에 실어달라고 해줘.
Chà.
오케이, 까만한. 큰일 났네. 비 와요.
어, 벌써?
어, 지금 비 오고 있어. 오케이. 아, 자. 오케이, cảm ơn chị.
Rồi, em cảm ơn.
오케이, bao nhiêu nha. 오케이.
Dạ, dạ.
가자, 가자. 네. 큰일 났어요. 비 오는데요? 어떡해?
Thùng mấy thùng chị? Lấy mấy thùng?
Ờ, anh bao nhiêu mấy thùng anh?
아, khoảng mười thùng đi.
Mười thùng, mười thùng hả chị? Mà lấy đủ mùi được không? Có đường, dâu, xô.
Dạ, đủ vị nha anh.
아, 베트남 우유가 유통기한이
Ok.
Cái này hạn sử dụng đến bao nhiêu vậy chị?
되게 길더라고요.
음.
Là sao?
Được tặng thêm á.
Đây, cái này được tặng thêm nữa nha.
한 사십 개 사면은 한 박스 뭐 주나?
Mấy dâu anh Tâm ơi?
뭐 그런 건가? Chị ơi, em tính tiền trước nha. Anh chưa bao giờ mua sữa nhiều như này.
Em cũng vậy. Hôm nay có chương trình nên được tặng quá trời luôn.
Ờ, may mà ha.
Cái này là được on top em tặng riêng, còn cái này của đàn bò tặng thêm.
아, 자, 다 너무 땀을.
Ba đường, ba dâu, ba xô.
그만 달라 그럴까? 형, 형 그만 달라 그럴까?
왜 저거는 사면 그냥 주, 주시는 건데 너무 많아서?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음, 지금 뭐 내릴 수가 없어 우리가 이거를.
이거 물건 내려놔도 다 젖을 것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박스 다 젖어서 옮기기도 어렵고 그렇게 될걸?
내일 오전에 다시 올까요?
어, 날씨 좋아질 때 오자. 어차피 전해 드리면 되는 거니까 그게 낫지 않겠어?
네. 그래, 그럼 내일 다시 와요, 우리.
어, 어, 오전에 일찍 오자.
비가 이거 멈출 비가 아니에요.
맞아, 맞아. 저 한 시간 정도 더 올 것 같아. 내가 찾아보니까 한 시간은 더 온다 그랬어.
완전 폭우야, 폭우.
어, 폭우야. 시간 기가 막히게 정했는데?
와. 와, 앞에 안 보여, 앞이.
어, 천천히 가, 천천히.
와.
워터파크인데 진짜?
어, 진짜로. 아, 우리 더 늦게 왔으면 못 돌아올 수도 있었어.
이거 한 박스 우리 들고 가자.
알겠습니다.
너무 많아. 하나 우리도 먹자.
아, 먹어야죠. 먹어야죠.
내일 다시 와야 돼.
네. 오늘 비가 많이 왔어요.
맞아요.
네.
이걸 어제 상훈 씨 혼자 다 들고 온 거예요?
아니, 아니, 옆집 형님이 하셨어요.
이게 단가? 아, 이제 이게 다야?
네.
Really? 몰랐네. Chào em.
À, không chào.
Cô đi đâu?
Cô trên lầu, để em kêu cô xuống.
Ờ, em em kêu cô giùm anh nha. Ok. 다들 자고 있나 봐, 지금.
아, 아이들이 아직 낮잠 시간인가?
그냥 딱히 할 게 없어서 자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이제 나가지 못해.
Bây giờ mọi người đang ngủ trưa đúng không anh?
등, Từng giờ này người ta ngủ hả?
Đúng rồi, từ một tới hai giờ.
Hai giờ mà.
Em không biết.
Chào cô. <laughs> Hôm nay uh, con muốn tặng uh, gạo với lại sữa. Ừ.
Cảm ơn nhiều.
Chào em. <laughs> Dạ em không muốn, hôm nay em
Không có đi vô được.
야, không sao.
không vào, em chỉ để ở đây thôi.
Cảm ơn nhiều. Cảm ơn chị.
에, 어, 남, 오.
Chào em.
Chào chị.
Em mới ngủ dậy hả?
Giờ này em ngủ hai giờ dậy á.
애들 이제 막 자다 일어나서.
뭐야, 저거 두 개씩.
두 개씩.
<laughs> 아, 힘 진짜 센데?
Ok thì uh, con về nha cô. Con về nha.
Dạ về, cảm ơn lần sau tới nha.
Ok. Không có gì. Ok. Có gì uh, khi nào hết corona con qua lại nhé. Ok, bye bye. Ok. Bye bye em.
Chào chị.
<laughs> Thank you.
Đi cẩn thận nhá.
가자 가자. Chào em. <laughs>
안녕, 바이바이.
Ok, bye bye.